이슬비묵상 2021년 3월 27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유월절 식사라는 말씀으로 누가복음 22장 14절에서 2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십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마지막으로 참여하신 유월절 식사입니다. 대신 예수님은 자기 몸을 주시는 새 언약의 만찬을 제정하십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월절 식사에 참여했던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주님의 몸과 피로 이루신 구원을 기념하는 만찬에 참여합니다. 온 가족이 날마다 모이는 식탁에서, 온 성도가 매주 모이는 성찬에서 주님의 희생으로 주신 구원의 복을 다시 새겨 보십시오. 주님이 원하고 원하셨던 유월절 식사 자리에도 배신이 끼어듭니다. 자기 몸과 피를 주신다는 그 가장 위대한 말씀이 선포되는 순간에도 욕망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유다는 가면을 쓰고 함께 잔을 나눕니다. 주님과 완벽하게 안심할 수 있는 관계에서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탄이 포기하지 않는 이상 우리에게도 늘 배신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매일의 식탁이 주님을 마주 대하는 성찬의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